팀장님, 점심 뭘 먹어요? 에? 출장중?
짜잔!
어디서 뭘 보고 계세요?
거대한 저리 테마파크인 일본 도쿄 내 전통을 맡고 있는 아사쿠사에서 눈에 띄진 않는 곳에 위치해 있지만 신선한 재료를 바로 튀기고 장인의 솜씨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마사루 텐동!
헐, 혼자 가서 맛난 거 먹다니.
난 들어가자마자 에도마에 텐동 성인 사이즈를 주문했어.
얼마예요?
가격은 엔화로 3,800엔.
한화로 약 35,000원 정도네요. 구성이 뭐예요?
커다란 새우, 관자와 날마다 다른 생선, 그리고 커다란 장어가 튀겨져 나와.
비주얼 미쳤다. 어떻게 먹어요?
텐동은 뚜껑 그릇에 튀김 하나씩 넣고 먹으면 돼.
빨리 드셔보세요. 어때요? 어때? 어때?
장어부터 먹어봤는데 재료 자체가 신선하다고 느껴지는 게 생선살들이 부드러워.
바삭해요?
확실히 튀김은 한국이랑 달라. 여기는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하는 것 같아. 바삭함은 한국에 비해 부족한 것 같고.
새우는 푹 미쳤어요?
이야, 새우살 실한 거 보소. 이건 바삭함 상관없이 진짜 폼 미쳤어.
그래서 어땠어요?
구글에서 평점도 3.9점이고 본토의 텐동을 먹고 싶어서 가봤는데 난 한국에서 먹는 텐동이 더 맛있는 것 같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 안 먹어봤는데.